한번 쭉 skimming 해보자. 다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읽어보면 돼요. 뭐 수량 형용사 쭉 나와 있고요. 물질명사, 추상명사의 수량 표현법 2페이지. 물질명사와 추상명사의 수량 표현법에 요렇게 하세요. 지금 요렇게 돼 있죠. 조수사라고 써. A piece of, a cup of 이러한 것들을 조수사라고 얘기해. 조수사는 왜 씁니까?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
불가산명사를 쓰기 위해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무조건 단수명사가 와야 된다는 얘기야.
우리가 항상
무조건 단수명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요 점을
이 페이지 보니까 대표적인 추상명사 쭉 나와 있네요. 그죠? 만약에 내가 이걸 알고 있으면, 그지? 편하고요. 모르고 있으면 나머지 게 다 맞아야 얘가 맞는지 안 맞는지 가는 거야. 대부분의 학생들은 후자로 풉니다. 공부를 왜 외울 거리 하면 일단 안 해버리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좀 눈에 익혀두세요. 대표적인 물질 명사 있고 3페이지 봅시다. 물질이면서 집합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clothing이죠. Clothing. Clothing 앞에 a 못 써요.
X에서는 1인가요를 물어보는
A 못 씁니다. S도 못 붙여요. 이런 것들 좀 기억을 해주고, 세 번째 produce, 농산물 밑줄 끄세요. 농산물. Produce가 명사로 쓰이면 농산물이라는 거. 자, equipment가 있는데 요거 정리하자.
기역과 니은은 결코 비슷한 크기가
Equipment가 불가산명사로 장비, 설비라는 뜻이지만 가산명사로도 쓰입니다. 장치라는 뜻이야. 우리가 뭐 많이 했던 것 중에 evidence 있죠?
Complete이라는
Evidence. 불가산명사로 증거죠. 하지만 가산명사로는 증거물, 증인 이런 뜻이 있죠.
이
문법 문제에서는, 문법 문제를 풀 때는 이 두 가지는 다 불가산명사라고 알고 풀어도 돼요. 알았죠? 다 독해할 때 S 같은 게 붙으면 증거물, 장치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는 거야.
2번은
알았죠? 문법 문제로는 무조건 불가산명사다 라고 알고 풀어야 되고요.
그러면 보기 뭐야? A에 대한 A는
문제가 많네. 자, 그럼 3번부터 한번 풀어보자.
K에다가 선생님이 이걸 쓰려고 그러는 거네.
아, 계산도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이거 생각 안 하잖아. 그러니까 K가 그냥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3이네.
여기서는 하나의 구문이죠. It take
그러면 뭐 K 요거랑 요거랑 하면서 마이너스 K랑 마이너스 6이니까 넘어가면 6일 거예요.
시간 for 사람, 아, 이렇게 쓰자. 이렇게 시간 to부정사, 얼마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죠. 뭐 이거 take s 붙여줄게.
X에 대한
과거는 took 쓰면 돼요. 나는 영어를 마스터하는데 3개월이 걸렸다. It took 3 months to master English 이러면 돼요. 자, 이렇게 써놓고 여기에 사람이 들어가도 돼요. 여기에 사람이 들어갈 때는 for 사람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쵸? 사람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네. 6번.
It take did 걸렸다. 네가 다음에 여기 시간이 앞으로 나간 거예요. 그쵸? 시간이 앞으로 나간 거죠.
된다는 거는
이와 같은 가구를 만드는데 가구 셀 수 없는 명사니까 a가 없어야겠죠.
기울기가 아니라 B-1과 되는 거야.
자, 다음은 몇 번이야? 11번.
그치? 그러니까 뭐 A에다가 A 플러스 1 곱한 거 플러스
아, 이 품사는 문법에서는 굉장히 가장 기본이고요. 많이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를 안 하지만 글쓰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이는 A야.
자, always 지우고요.
A는
Always 지우고, 자, a가 맞냐, 트래픽이 맞냐, 둘 A번 아니면 B번에서 갖고 가야 돼. 지금 B번은 없어. 못하고 A냐 D냐예요.
6번에서는 여기 포함될 수가 없지. 10에 대한
D가 틀렸다면 traffic에 S가 붙어야겠죠.
그냥
그치?
자,
그러면 트래픽이 셀 수 있냐 없냐부터 생각해야 돼. 그 이전에 a lot of, lots of, some 이러한 것들은요, 단수명사가 와도 되고 복수명사가 와도 됩니다. 뭐가 와도 상관없어요. 단수명사가 오면 단수 취급하면 되고 복수명사가 오면 복수 취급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a lot of는 틀린 게 없다는 얘기야. 그럼 트래픽이 뭐냐라는 거죠.
찾아야 되잖아.
불가산명사입니다. 교통이라는 뜻이죠. 교통량.
A의 모든
단이 중요하지.
우리
A heavy traffic이라고 쓰세요.
A 증가
이렇게도 많이 쓰이죠. 이 트래픽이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경우는 가산명사화 될 수 있다라고 쓰세요.
A의 B의 이거에서 A 값을 구하는 그러면 그 A 값이라는 놈은 알파 베타
트래픽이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경우에는 가산명사화 될 수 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우리 식사명 한번 복습해 볼까? Breakfast, lunch,
그래서 마이너스 1. 여기서 굳이 이걸 어떻게
dinner, 뭐 supper.
모든
식사명은 무조건 무관사죠. 절대로 관사 쓰면 안 돼요. 그런데 heavy, light,
모든 곱을
뭐 이런 형용사의 수식을 받으면 반드시 앞에 뭐 써야 돼? A 써야 된다는 거. 얘는 무조건 a를 써야 되는 거야. 식사명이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경우에는 반드시 a를 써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지점 위에 있다라는 것은
얘는 가산화 될 수 있다야. A 없어도 돼요.
그것이 두 지점이
자, time에 s를 붙이면 시간이란 의미가 아닙니다. 시간은 셀 수 없어. 알았죠? 그러니까 얘는 시간이죠. 그날의 이 시간에 at은 지점이나 순간의 at이죠. 지점이나 좁은 장소 또는 순간의 at이에요. 그래서 2번은 틀린 데가 없지. 자, 11번 했고, 다음 몇 번이야? 15번.
아니 진짜 내 거기야. 내 눈에 외국점이 어디냐?
11번 답 A예요.
11번? 11번 잠깐 올리자. 그렇지. 11번은 A가 틀렸죠? is 써야죠. 11번은.
그 네가 말한 말이 다 저기 왜냐면 이게 중점이라고 여기 나오지는 않았어. 야, 이게 중점이라는 말이 여기 어디 문제에는 없어. 그런데 봐봐.
자,
앞으로
advice 셀 수 없습니다. S가 없어야겠죠? 다음에 knowledge, 얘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불가산명사라고 써야겠죠. 불가산명사는 little, a little, amount of, deal of로 꾸며주죠. A little, a little 또는 a deal of, an 또는 the, the amount of 다음에 불가산명사죠.
중점이라는 문제가 4하고 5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치? 뭐 much도 마찬가지고 much 이런 것들은 불가산명사.
표현 중점이 겠지.
자, 다음 15번 했고,
확실하잖아요. 왜?
23번.
만약에 다른 직선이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되겠네. 평직선에 있으니까 y하고 x하고는 확실하게 안 되는 거야. 딱 이렇게 그럼 2하고
자, radio collar 하면은 무선 송수신기야. 무선 송수신기를 put A on B죠. 공에게 다는 것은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한 거 맞고요.
이렇게
help에 s 붙인 거.
그러면 얘
과학자들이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help 목적어 다음에는 중요한 정보, 셀 수 없는 명사죠.
이 문장이
그치? A번이 틀렸네요. concerning은 about의 뜻이죠. as to. 많이 했죠. 그 공의 움직임들에 관해서 A번은 information에 S가 없어야 됩니다.
문제를
시장은 걱정을 표현했어요. concern about이면은 걱정하다죠. 아주 많은 양의 사람들, 그 사거리에서 상처를 입은. 자, 여기 보자. people은 단수 표기야. 하지만 복수 취급하는 거죠. 복수 명사로 알고 있어야지. amount 다음에는 불가산 명사를 써야 돼. 그러니까 amount가 아니라 number라고 써야겠죠. 아주 많은 사람들의 수.
기울기가 여기 중간에 있는데
C번은 오타네요. muse가 아니라 news죠. 뉴스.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로 꾸몄고요. 최근 traffic accident. C번이 틀린 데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A에서
자, motor의 S 동그라미.
B에서 A를 뺐어요.
사람이니까 a가 없으면 반드시 S 붙어야겠죠? little이 틀렸네. little은 불가산 명사니까 few로 써야겠죠?
5 빼기 4죠? 그럼 이거 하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는 또 A가 있어서 나눌 수가
다음 29번. 빠르면 얘기해요.
나누는 기울기도 똑같죠.
민지는 어디까지 풀어왔니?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10에서 2를 빼니까 8.
대명사 전까지? 다 풀어왔고.
2에서 4 빼니까 6.
안 읽는 거 다 읽은 거지?
그러면
읽고 푼 거지?
4가 되니까 그러면 A가 3, 1.
어. 아, 그럼 대명사 전까지만 하라 이거지?
여기가 그 중점이라는 거를 알아가지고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중점이 아닐 경우에는 이 기울기를 이용해서 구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알았어. 자, 다음에 29번.
나는요, 많은 돈을, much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가 꾸며준 거 맞아요. 나는 필요해요. 뭐는 의미상 money죠. 그러니까 a little로 뭐를 꾸며준 거 맞죠. 약간의 돈이잖아. 더 많은 돈이 필요해요. 이 책을 사기 위해서. 틀린 데가 없네요. 그러면 A번이 정답이고, 정보 셀 수 없으니까 a 쓰면 안 되겠죠. 자, C번은 work에 대해서 조금 봅시다. Work는 불가산명사로도 쓰이고 가산명사로도 쓰이죠. 불가산명사로 쓰이면 일, 작업 이런 뜻이고요. 가산명사로 쓰이면 작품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I do homework라고 하지 a homework라고 안 하잖아. 그치? 왜? work, 일이나 업무는 셀 수 없어요. 그치?
할 때는
그래서 여기서는 several 다음에는 무조건 복수명사 써야 돼. 그러니까 several work 자체를 다 지워야겠네요. 그쵸? 그냥 뭘 much work라고 쓸까?
맞추면 됩니다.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
그럼 여기는 이렇게 나왔을 때
약간의 일? 이렇게 그냥 이렇게 바꾸자. A little work라고. 얘가 제일 좋을 것 같죠? 약간의 일을 해야만 해요. 오후에는. 자, 내가 민지한테 전화를 해.
기울기가
"어, 민지야, 너 학원 안 오고 어디 갔어?" "어, 선생님, 저 발리에요." "어, 발리 거기 날씨 되게 좋지? 어, 대빵 좋아요. 어, 그럼 올 때 날씨 세 개만 가져와. 가져올 수 있다?"
어떤
어, 날씨 셀 수 없습니다. A가 없어야죠.
그러면은 얘는
연기 잘하지?
a분의 1 이렇게 되죠?
아, 속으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1 하면 얘를
아, 저걸 발연기. 아무 생각이 없구나. <laughs> 자, 다음 54번이네요. 54번.
수직일 때는 기울기가 곱하기 서로 곱해가지고 어떤 놈이 된다고? 마이너스 1이 나오니까 이 기울기는
근데 아까
응. 몇 번? 몇 번?
29번에
29번 올려줘.
1곱하기
그 불가산명사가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는 앞에
이렇게 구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트래픽 경보.
아, 그것만이에요.
무조건 그런 건 아니에요. Force도 마찬가지야. 불가산 명사인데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에는 a를 쓸 수도 있다라고 그래. 트래픽도 쓸 수도 있다라고 그래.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런 것들은 문제로 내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이 문제로 나왔을 때는 다른 게 틀린 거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품사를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지.
얘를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글 쓸 때 보면은 많이 틀리는 부분들이 우리가 품사 부분을 틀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아니야. 불가산 명사가 형용사의 수식을 받으면 셀 수 있다. 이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특정 명사들만 그렇다는 거고. 자, 50, 몇 번이지 까먹었다. 54번. 자, during. 숫자가 나왔으니까 for 쓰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죠. the를 썼으니까 특정 기간이에요. 그래서 during을 쓴 건 맞고, 미국은요, 상대적으로 few few를 썼으면 무조건 뭘 써야 돼? 복수명사 써야 되는 거야. Few, a few 쓰면 부정이라 할지라도 few가. Attention은 U죠. 주의, 주목이라는 불가산명사니까 little 써야죠. 이렇게 이제 불가산명사를 하나하나씩 모아가도 되지만 지금 여기 두꺼운 거 정리되어 있는 게 품사편 잘 정리되어 있는 거예요. 완벽해요. 이것만 보면 돼. Foreign affair 하면은 외교상의 문제에 관해서 미국은 거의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고, 다음에 59번.
이렇게 된다는 거죠. 결론은 여기서 어떻게 된다고? EX 마이너스 AR 플러스 C면 이렇게 쓰면 요거에
자, only a few 하면은 얘는 극소량이에요. 극소량. 아주 적은 homework, work 셀 수 없는 명사 맞죠? 그래서 little 쓴 거야. 그죠? Quite a few는 many 뜻이죠. Few니까 thing에 s 붙인 거예요. Only a little 다음에 복수명사 못 쓰고 quite a few 다음에 단수명사 쓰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다음에 C번은 little이 water 꾸며주는 거 맞죠? Man equipment 나왔네요. Much 써야죠. 아까 설명했죠? 장비, 설비. 그죠? 우리는 어떤 장비가 필요해요. 새로운 공장을 위해서. D번이 틀렸습니다. 또 있나? 59번? 됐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두꺼운 거로 가서 134, 135, 136 명사의 수 쭉 나왔죠? 여기서 3페이지에 2번에 C번, 아, 2번에 B번 보세요.